전기세 할인, 수도세 할인, 가스 할인, 이동통신 할인, 우선 탑승하는 대신에 재밌는 건 못하게 하는 약간 단점이 있고요.
어, 그렇죠.
혼자 살다 보니까 외국 여행 갈 일들이 좀 있어요. 근데
아, 저는 지금 사십이 년 살면서 비행기 한 번도 안 타봤기 때문에.
버스 위주로 말씀드릴 걸.
아니, 이미 늦었어요. 너 이제 다, 어, 나 삼십오 퍼센트 할인 안 받고, 나, 어, 나 걸어다닐게.
<laughs> 아, 그거 좋네요. 저도 걸겠습니다. 제 거 다 드리겠습니다. 네, 외국 거까지.
아,
이건 저의 뭐 연애 전선에도 상당히 애로사항이에요.
예.
아니, 안, 네.
아니, 뭐 연애를 하든 말든 저는 뭐, 어, 애가 셋이니까.
이 양극화라는 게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
반갑습니다. 저는 희망을 드리는 장애인식개선 교육 강사이자 유튜버 버럭중사 이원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빛매학교에서 수학 가르치고 있는 안승준입니다.
장애인혜택 혹시 알고 계신 거 있으세요?
어, 일단 전기세 할인, 수도세 할인, 가스 할인, 이동통신 할인, 가정전화 할인, 그 다음에 놀이동산은 우선 탑승이 있는데 우선 탑승하는 대신에 재밌는 건 못하게 하는 약간 단점이 있고요.
어, 그렇죠. 네. 음. 네. 네. 재미없는 것만 우선 탑승.
네, 그렇죠.
네.
네, 돈을 깎아주는 대신에 적당히 타라고.
무한의 압박을.
네, 무언이 아니라 대놓고 이제 아예 항의를 하니까 대놓고 규칙을 만들었더라고요.
아, 대, 어, 어.
비행기 할인. 비행기도 사실은 성수기 때는 안 되고요. 저희 복지콜 서비스가 있잖아요.
예. 부천에 거주할 때 장애인 콜택시가 주말에는 아무래도 모든 차량을 다 운행을 하진 않아요. 그 빈 차량을 렌탈해주는, 대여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 덕분에 아버지 산소를 장애인 되고 나서 제가 이제 한 번도 못 가봤어요. 너무 머니까, 해남이니까. 근데 한 팔 년 만에 가본 거죠.
시에서 지원하는 바우처콜 서비스라는 게 이제 시각장애인들이 생겼어요. 일반 택시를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해주는.
예. 음,
그래서 아주 저렴한데 그 안내가 잘 안 되는, 또 그래서 어디다 내려줄지 몰라서 시각장애인들이 또 약간 위험해하고 있는 그런 서비스가 있고요.
예.
근데 말은 그렇게 하지만 참 고마운 서비스들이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이게 좀 혼자 살다 보니까 외국 여행 갈 일들이 좀 있어요. 근데 대형 박물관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조각을 만져볼 수 있게 해주는 요런 것들이 있고요.
아, 예.
그 다음에 뭐 프리미어리그 요즘에 손흥민 나와서 많이 이렇게 유명해졌잖아요.
예.
오디오 description 서비스를 미리 신청하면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에 현지 캐스터가 직접 저를 위해서 중계를 따로 해주는 이런 서비스도 있고, 한국의 복지카드나 장애인 증명서가 이제 있으면 좋은데요.
예. 어,
그 장애인 증명서 영문판을 뽑을 수 있어요.
아, 예.
민원 이십사나 아니면은 그 주민센터에 가시면, 그래서 거기서 영문판을 뽑아 가시면은 조금 더 이 그 welfare 카드의 혜택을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밀알.
지금 저는 계획이 일단은 몇 년 안에 가는 비행기 여행이 제주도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제주도, 제주도 좋죠. 네.
아, 저는 지금 사십이 년 살면서 비행기 한 번도 안 타봤기 때문에.
갑자기 미안해지네요.
일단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버스 위주로 말씀드릴 걸.
아니, 이미 늦었어요.
아, 네.
이제 간혹 그런 얘기 하시죠. 되게 가볍게 말씀하세요. 뭐, 와, 좋겠다. 뭐, 통신비 삼십오 퍼센트 할인돼? 막 이런 말씀. 그래? 그럼 너랑 나랑 바꿀 거야? <laughs> 너 휠체어 타. 어, 나 삼십오 퍼센트 할인 안 받고, 나, 어, 나 걸어다닐게.
<laughs> 아, 그거 좋네요.
어.
딜이 성사되면 참 좋겠는데, 그게.
아, 예.
저도 걸겠습니다. 네.
아, 예.
제 거 다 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외국 거까지.
<laughs>
네. 저는 이제 연극이나 영화 이런 거를 이제 좋아해서 큰 뭐 세종문화회관 예술의 전당, 그다음 대학로 연극, 그럼 장애인 할인 서비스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자주 보는데 연극도 배리어 프리를 얹어가지고 화면 해설이나 장면 해설을 하는 이런 서비스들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어요.
음, 예.
너무 좋아요. 보고 나면 진짜 얘가 드디어 이제 이 작품을 전부 다 감상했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데, 아쉬운 점은 사실 하루 고기 반찬 주고 삼백육십사 일 안 주면 고기 너무 먹고 싶잖아요.
예.
근데 이 서비스가 요만큼 주고 이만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좀 그런 서비스를 할 때 이렇게 이벤트식 말고 진짜 좀 투자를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고기 한 번 먹으면 내일도 먹을 수 있고 먹고 싶으면 하루에 두 번도 먹을 수 있고 좀 이렇게 좀 서비스를 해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좀 바람이 있습니다.
네. 음, 본의 아니게 채식주의자가 돼버렸네요.
네. 그렇죠. 저는 그래서 문화의 채식주의자예요.
아, 저도 영화 보는 걸 상당히 좋아해가지고 혼자서 극장을 가기 시작했고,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던 제 친구가, 휠체어 탄 친구가 혼자서 손을, 휠- 손을 휠체어 밀 수 있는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그 친구는 이렇게 그런 경험들을 많이 못 해봤어요.
문화의 비건. 네.
이 친구도 용기를 내가지고 영화를, 영화를 보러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사실 잘 돼 있지는 않죠.
그러니까 저도 그 말씀하시는 중에 용기를 내서 가야만 돼요, 장애인들은.
예. 음.
문화를 즐기는데 우리가 군인처럼 용기를 낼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 용기를 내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좀 갈 수 있는 이 세상이 좀 됐으면 좋겠다.
저같이 휠체어 타신 장애인분들은 휠체어석이 너무 제한적이에요. 휠체어석이 없는 관도 있고요. 그리고 휠체어석이 있는데 맨 앞에, 그리고 있는데 맨 뒤에. 그나마 맨 뒤는 나아요. 중앙에 있는 것도 가끔 있어요. 근데 내가 사전에 그런 정보를 얻지 못하면 나는 영화를 보고 싶어도 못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목 아프게 맨 앞에서 이렇게 봐야 될 수도 있고.
시각장애인들도 마찬가지인데 저희 집이 노원인데 이런 이벤트는 구로에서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둘이 가잖아요, 보통. 근데 그 친구를 설득해야 되잖아요. 내가 안 보이기 때문에.
구로까지.
그리고 자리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맨 앞에다 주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뭐 안 보이니까 뭐 바닥을 봐도 상관없는데 같이 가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맨 앞자리에서 야, 내가 얘를 위해서 노원에서 구로까지 가야 되고 구로에서 목을 이렇게 희생해 가면서 이 영, 이건 제가 시각장애인이라서가 아니라 그 영화 때문에 저랑 만나기 싫어지는 상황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건 저의 뭐 연애전선에도 상당히 애로사항이에요.
예. 예. 예.
제 탓이 아니에요, 사실. 그러니까. 네.
뭐 저는 그렇게 심각한 내용은 아니었는데 승준 선생님 입장에서는 상당히 지금, 예, 지금, 지금 극, 극대노 할 만한 일이네요.
아, 저는 화가 나네요, 갑자기. 네. 아, 이상하게 화가 나네요. 저 화를 잘 안 내는데. 네.
아니 뭐 연애를 하든 말든 저는 뭐, 어, 애가 셋이니까.
아니, 안, 네. 이 양극화라는 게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
누군가의 그 고충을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줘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 웃을 일이 아닌데 다 웃고 계셔가지고 이게 문제예요, 사실.
예.
아, 아, 네.
예.
아, 그래요?
지금 거의 눈물을 머금고 있어요.
네.
예.
음, 아, 이상하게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 옛 어르신들 말씀처럼 결혼을 후, 해도 후회하고 안 해도 후회한다고 하잖아요.
아, 그럼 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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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하고 후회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 인생을 살면서 가정을 꾸리고 그리고 자식들 낳고 그 자식들하고 알콩달콩 때로는 뭐 지지고 볶고 이런 과정들을 어, 겪어보는 거 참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하고 안 하고는 뭐 결정의 문제지만 그게 장애가 이유가 돼서는 안 되죠, 사실.
맞아요. 중요한 포인트죠.
네, 네, 네.
여기 보면 공개, 공개 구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이거, 아, 그런 거 안 해요.
안 해도?
이 정도 했으면 알아듣겠죠.
아, 알아듣겠죠? 네.
더블 역세권이라고도 얘기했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